피벗테이블 기능을 이용해서 표를 만들기 위해 몇 가지 용어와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표 제목이 들어가는 첫 번째 행, 이곳을 필드명이라고 부릅니다. 일반 표에서 열이라고 부르는 세로 이 부분을 필드라고 부릅니다. 가로라고 부르는 행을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제목이 들어가는 필드명, 그 다음 열을 필드라고 부르고 가로 행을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이 세 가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표 안에 빈 열이나 빈 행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삭제를 해줘야 합니다. 표 안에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표에서 필드명은 병합된 두 줄이 아니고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병합되거나 또는 두 줄로 입력이 되면 안 되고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필드명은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필드명뿐만이 아니고 일반 데이터가 있는 셀에서도 두 줄이 되면 안 되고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C열에서처럼 한 셀에 두 개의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의 셀에는 하나의 데이터만 입력이 되어야 됩니다. 출금액 비율처럼 하나의 셀에 하나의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야 됩니다. 직원급여 명세표에서 피벗테이블 기능을 활용해서 각 부서별 지급총액의 총합계를 구해 보겠습니다. 표 안에 보시면 왼쪽에 팀명이 있고요. 오른쪽에 개인 지급총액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팀별 지급총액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먼저 셀 안에 아무 곳에나 커서를 놓고 메뉴에서 삽입 들어가서 왼쪽에 피벗테이블 클릭합니다. 범위 내에서 클릭하고 대화 상자가 나오면 새 워크시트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오른쪽에 피벗테이블 필드가 나타났고요. 왼쪽에 새 워크시트가 나타났습니다. 새 워크시트가 만들어졌죠. 필드에서 부서 지급 총액을 체크합니다. 그럼 왼쪽에 내용이 나타났습니다. 이 내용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죠. 워크시트명을 입력합니다. 팀별 지급총액, 그리고 행의 높이 키워주고 너비도 키워줍니다. 그런 다음 모두 설정하고 테두리를 이용해서 표를 만듭니다. 표를 만들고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레이블 이름을 팀별로 바꿉니다. 부서명으로 바꿔도 되고요. 그리고 숫자가 있는 곳에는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팀별 지급총액이 계산이 되었습니다. 산출되었죠. 이 상태에서 각 팀별로 따로 보고 싶다면 팀별에 있는 필터 단추를 클릭해서 원하는 팀별 팀명만 체크한 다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팀만 확인할 수도 있고요. 다른 팀도 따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피벗 테이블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한 다음 그 추출한 데이터를 피벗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직원급여 명세 데이터베이스에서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 부서별 지급 총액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표 안에 아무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 홍보팀에 놨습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삽입, 피벗테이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새 워크시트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확인. 그럼 왼쪽에 새 워크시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에 피벗테이블 필드가 있고요. 여기서 부서와 지급총액 체크했습니다. 그럼 왼쪽에 간단한 데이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을 표로 만들어 보죠. 너비를 키워주고 행의 높이를 키워줍니다. 그리고 지정한 다음 테두리로 표를 만듭니다. 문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필드는 없습니다. 그런 다음 간단하게 수정을 합니다. 부서명 입력하고요. 이것을 피벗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를 지정한 다음 삽입에서 피벗 차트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비교하는 것이니까 세로 막대형 3차원으로 합니다. 2차원으로 해도 되고 하지만 3차원으로 했습니다. 크기를 약간 키우고 표 옆에 정렬해 놨습니다. 제목을 입력합니다. 화면을 좀 크게 했습니다. 요약 제목을 지우고 이곳에 부서별 지급 총액이라고 제목을 입력했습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요약은 불필요하니까 삭제합니다. 완성이 됐긴 했는데요. 스타일을 바꿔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이것으로 결정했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부서별 지급 총액을 산출한 다음 피벗 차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피벗 테이블은 대량의 데이터를 간단하게 요약하는 표입니다. 추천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뽑은 다음 그 뽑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피벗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직원급여 명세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이용해서 직급별 기본급 지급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표 안에 커서를 놓고 삽입에서 추천 피벗 테이블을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가 나오면 왼쪽에서 원하는 형태로 나온 요약을 지정합니다. 직급별 기본급이니까요. 골라봅니다. 여러가지 형태의 요약이 있는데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직급별 기본급과 직위수당이 있는 요약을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릅니다. 그럼 왼쪽에 새로운 워크시트에 원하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죠. 필드에서 보면 필요 없는 것은 지웁니다. 직위수당이라든가 가족수는 체크를 지워줍니다. 그러면 직위와 기본급만 나오죠. 이 데이터를 표로 만듭니다. 너비를 키워주고 행을 좀 키워주고 그 다음 모두 지정한 다음 테두리로 표를 만듭니다. 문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그리고 행 레이블을 직급으로 바꿉니다. 직급으로 바꿔주고 표가 대략 완성이 되었습니다. 표를 지정한 다음 이것을 피벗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중간에 피벗 차트, 세로 막대형이나 원형, 원하는 형태로 차트를 선택합니다. 세로 막대에서 3차원으로 지정해보죠. 3차원으로 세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위치로 이동시켜주고 오른쪽에 있는 피벗 차트 필드는 지워줍니다. 필요 없으니까요. 차트를 좀 키워주고 이 형태로 만들어도 되는데요. 스타일에서 원하는 형태로 원하는 스타일로 다시 선택을 합니다. 적당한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이것으로 지정하죠. 위에 있는 제목의 요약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합니다. 기본표에서 원하는 직급별 기본급 데이터와 차트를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원하는 데이터만 재구성해서 보여주는 슬라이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거래처별 판매량표를 먼저 피벗 테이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안 셀에 아무 곳에나 커서를 놓고요. 삽입, 만들기, 피벗테이블 만들기 들어갑니다. 여기서 새 워크시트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필드에서 원하는 항목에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하고 보면은 왼쪽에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위쪽에 슬라이서 삽입하고 여기 역시 원하는 항목을 체크합니다. 확인. 슬라이서가 나왔는데요. 이것을 끌어다가 보기 좋게 정리합니다. 끌어당겨서 보기 좋은 위치에 정돈을 합니다. 일단 슬라이서가 정리가 되었고요. 원하는 날짜 클릭합니다. 10월 1일 클릭하니까 판매한 거래처, 상품명, 수량, 판매 금액이 일목요연하게 보입니다. 24일 누르면 그날 판매된 여러가지 항목이 나타나고요.
다시 처음으로 가서 이번엔 거래처별로 판매 날짜, 상품, 수량, 판매 금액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가서 상품명, 상품을 클릭하면 상품에 관련된 내용이 한눈에 보이죠. 슬라이서를 이용해서 원하는 자료를 요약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부서별 지급 금액을 추출하고 추출된 데이터에 배경색, 피벗테이블 스타일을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직원 급여 명세표가 있습니다. 이 표에서 부서별 지급액을 추출한 다음 배경색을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임의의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 커서를 놓고 삽입에서 피벗테이블 대화 상자가 나왔죠? 새 워크시트 상태에서 확인. 오른쪽에 테이블 필드가 있는데요. 여기서 부서, 기본급, 그리고 각종 수당을 체크합니다. 지급 총액도 체크하고요. 왼쪽에 데이터가 추출이 되었습니다. 데이터가 나타났고 테이블 필드는 필요 없다면 필드 목록을 눌러서 없앱니다. 다시 필요하다면 필드 목록을 누르면 됩니다. 화면을 약간 크게 합니다. 부서명으로 이름을 바꿔주고 문자는 가운데 정렬합니다. 지정한 다음 홈으로 가서 가운데 정렬, 숫자는 1000자리 콤마 찍어줍니다. 커서를 표 안에 놓고 위에 보면 디자인 제목이 있습니다. 디자인에서 피벗테이블 스타일이 있습니다. 클릭하고 누르고 있으면 미리 보기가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주면 됩니다. 미리 보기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으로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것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클릭하고 줄무늬 행을 클릭해줍니다. 그럼 구분선이 생겼죠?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부서별 지급액을 계산했고요. 새로 만든 워크시트명을 입력합니다. 부서별 지급총액. 이런 식으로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부서별 지급총액을 산출했습니다.
피벗테이블과 피벗 차트로 만든 데이터를 조건부 서식으로 강조해 보겠습니다. 직원급여 명세표가 있습니다. 부서별 지급 총액을 계산한 다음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안에 커서를 놓습니다. 커서를 놓고 삽입에서 피벗차트, 그 다음에 피벗차트 클릭합니다. 그 다음 새 워크시트 설정 상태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피벗차트 필드에서 부서 지급 총액에 체크를 합니다. 그럼 왼쪽에 데이터가 만들어졌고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데이터를 다듬어 줍니다. 너비, 행, 높이와 너비를 키워줍니다. 그런 다음 지정한 상태에서 테두리 만들어서 표로 만들어줍니다. 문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그럼 왼쪽에 표가 있고 오른쪽에 그 표에 의해서 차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차트도 다듬어 보죠. 오른쪽 차트 필드는 지워버립니다. X 눌러서 없애버리고요. 스타일 들어갑니다. 차트에서 스타일 들어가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 줍니다. 스타일을 지정했습니다. 부서별 지급 총액과 차트를 만들었는데요. 제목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부서별 지급총액, 피벗 차트를 이용해서 부서별 지급총액 표와 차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고서에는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지급총액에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이용해서 클릭을 해주면 굳이 차트를 만들지 않고도 조건부 서식만으로 각 부서별 총합계에서 팀들이 차지하는 비율을 알 수가 있죠. 지급총액이 가장 많은 팀은 제작팀이고 가장 적은 팀은 홍보팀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고서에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간략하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